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십일 일 아침긍정확언 이백삼십팔 일차입니다. 네, 오늘은 주말입니다. 주말에도 잊지 않고 긍정 영상을 올리려고 합니다. 어제부터 오늘까지 커서 에이아이라는 프로그램으로 어, 성과기여도 평가학습 시스템 웹페이지를 구축해보는 것을 하고 있는데, 바이브 코딩이라고 정말 챗지피티와 대화하듯이 대화를 하면 자동으로 코딩을 짜주는 기능들이 있어서 신기함에 열심히 실습해보고 연습해보고 있습니다. 비개발자여도 웹페이지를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구축할 수 있다는 게 매우 신기하네요. 그러면서 이제 프롬프트 엔지니어라는 사람들의 영상들을 많이 봤는데, 저도 웹페이지를 구축하면서 많은 시행착오를 겪고 있습니다. 바이브 코딩처럼 커서 에이아이에 텍스트를 입력해서 구현해달라고 해도 오류가 날 경우에는 퍼플렉시티나 챗지피티 등을 통해서 직접 코드 구현을 하거나 코드를 변경해서 사용한 후에 다시 커서 에이아이에 그 변경된 코드나 혹은 프롬프트를 작성해달라는 것들을 붙여넣었더니 그제서야 좀 수정이 되는 경우도 있었고요. 어, 지금 어제부터 오늘까지 약 여섯 시간, 일곱 시간을 매달리고 있는데 잘 구현돼서 이 성과 페이지가 제가 맡고 있는 사업의 그 직원분들이 이 학습 시스템을 사용하셔야 되거든요. 그분들이 잘 활용할 수 있게끔 잘 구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긍정확언을 외쳐보겠습니다. 일. 나는 역량 있는 사람으로 성장한 사람이다. 이. 나는 긍정적이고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이다. 삼. 나는 듣는 마음을 가지고 헤아리고 분별할 줄 아는 사람이다. 사. 그러면 나에게 자연스럽게 사랑과 돈이 따라온다. 오. 나는 긍정확언 독서 글쓰기를 통해 오 년 후 이미 성공한 사람이다. 육. 나는 에이치알로서 늘 학습하며 교수자로서 늘 타인에게 인사이트를 주는 사람이다. 칠. 나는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에 논문 심사를 통과했다. 팔. 나는 이천이십육 년 칠월 일일 효dom자다. 구. 나는 이천이십팔 년 삼월 일일 좋은 아파트에 산다. 십. 나는 이천삼십사 년 칠월 이십사일 십 년 후 내 생일 통장에 삼십억 이상이 있다. 오늘도 감사한 하루가 되었습니다. 오늘도 내 목표와 꿈을 기록하면서 어제보다 일 밀리미터 성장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오늘 하루 어떤 일이 있어도 평화를 유지하고 감사했습니다. 나에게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지혜가 있었습니다. 나는 듣는 마음을 가지고 경청하고 헤아리고 분별할 줄 아는 사람이다. 오늘 하루 나는 매우 존귀와 가치 있는 존재였습니다. 난 나를 매우 사랑했습니다. 난 나를 있는 그대로 수용할 줄 알았습니다. 난 나를 신뢰했습니다. 난 남의 장점을 보고 존중하고 배려하며 돕고 구제할 줄 알며 남을 사랑할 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하루 범사의 모든 것에 감사했습니다. 오늘 하루 우리 아내를 사랑했습니다. 우리 딸아들 정말 정말 사랑했습니다. 우리 어머니를 사랑했습니다. 우리 장인어른 장모님을 사랑했습니다. 우리 형님처럼을 사랑하고 감사했습니다. 우리 준섭이를 사랑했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긍정확언을 외쳐보았습니다. 질 주말 되시고 여러분들도 주말 내에 자기 개발을 할 수 있는 시간들을 조금이나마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내일 뵙겠습니다. 안녕!